사도 베드로가 지금 말씀을 기록해서 보내고 있는 바로 이들 지역의 성도들이 지금 뿔뿔이 다 흩어져 있는 거예요. 왜 지금 이렇게 뿔뿔이 흩어져 있을까요? 뿔뿔이 흩어져 있는 이유는 박해 때문입니다. 이처럼 목숨이 위태로운 지경 가운데 있는 바로 이 상황들 속에서 사도 베드로가 직접 체험을 하고 그가 발견하고 또 그가 하나님으로부터 받은 그 말씀은, 그 계시는 어떤 것일까요? 바로 그것은 한마디로 산소망이라고 하는 겁니다. 이 살아있는 소망, 산소망이라고 하는 것은 어떤 것일까요? 그리고 더 나아가 우리는 오늘 이 말씀을 받고 이 말씀의 그 생명력으로 살기를 원하는 우리는 어떻게 하면 산 소망을 가지고 살아갈 수가 있는 것일까요? 산 소망은 고통 중에 더욱 견고해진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소망이라고 하는 것은 살아있는 것을 가리켜서, 움직이는 것을 가리켜서, 그 안에 생명이 들어가 있는 것을 가리켜서 우리는 소망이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런데 사도 베드로는 소망이라고 이야기를 하지 않고 산 소망이라고 하는 말을 꼭 하고 있어요. 살아있는 소망, Living Hope. 살아있는 소망은 바로 현재, 현재 진행되고 있는 거예요. 본문 삼 절 후반부에 베드로는 소망을 가질 수 있는 이유에 대해서 첫 번째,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죽으셨다가 살아나셨다, 부활하셨다. 두 번째, 그 부활하심으로 말미암아, 말미암아라고 하는 말은 통해서라는 뜻이죠. 십자가에서 죽으셨다가 다시 살아나신 그 예수님의 살아나심을 통하여 우리는 거듭나게 되었다라는 거죠. 여기서 거듭나다라고 하는 말이 여러분 무엇을 낳다, 잉태하다, 태어나다라는 뜻을 가지고 있어요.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소망을 얻게 되었다라고 하는 것은 죽었다가 다시 태어난 것과 같은 거예요. 이처럼 소망이라고 하는 것은 죽음을 이기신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그 선택으로부터 시작이 되어야 한다. 그래서 산 소망이라고 하는 말을 하고 있는 거예요. 소망은 우리에게 주어진 믿음의 선택, 믿음의 현실 속에서 결단하는 것으로부터 이 소망이 생긴다는 거죠. 예배에 참석한다고 해서 소망이 그냥 생기는 게 아니에요. 뭘 해야 돼요? 죽음을 이기신 그 부활하신 그리스도를 믿는 그 믿음의 선택이 있어야 한다는 것이죠. 그래서 산 소망이 있게 하시며 라고 얘기를 하고 있어요. 이때 산 소망이 있게 하시며 라고 했을 때 있게 하다라고 하는 말을 안으로 또는 뭐뭐 사이에 라는 뜻을 가지고 있어요. 그 안으로, 예수님의 그 소망 안으로 들어가야 비로소 소망이 나에게 살아있는 소망이 된다는 거예요.
오늘 본문에서 사도 베드로는 여러분, 소망은 고통 중에서 발견되고 더욱 견고해집니다. 사도 베드로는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크리스찬으로 살아가도 근심이 있을 수 있다는 겁니다. 그런데 여러분, 우리 인생 가운데 여러 가지 시험이 있고 그것들이 근심이 될 수 있으나 중요한 사실은 잠깐이라고 하는 거예요. 근심하다라고 하는 말을 또 살펴보니까요, 불편하다라는 뜻이에요. 소망을 선택한 사람의 인생에는 여러 가지 시험이 뭐예요? 잠깐 불편한 일이에요. 그런데 예수 그리스도의 산 소망이 아니라 내 의지대로 내 인생대로 살아가는 사람에게는 인생의 여러 가지 시험이 나타나면 근심이 뭘로 발전을 해요? 불편한 게 아니라 불행하다고 생각하는 거예요. 여러분의 믿음 가운데, 여러분의 삶 가운데 예수 그리스도의 산 소망이 있느냐 없느냐를 잴 수 있는 것은 내가 지금 잠시 불편한가 아니면 내가 불행한가에 여러분 달려있다는 거예요. 소망이란 그래서 영원토록 그리스도의 사랑으로 연결되고 또 누군가를 그 십자가 사랑으로 연결시켜 주는 것입니다. 이것이 살아있는 소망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저와 여러분이 살고 있는 이 세상과 저와 여러분의 삶의 현실은 어떻습니까? 끊임없이 싸우고 끊임없이 죽이려고 하고 죽으려고 하고 그리고 살고 있잖아요. 결단해야 합니다. 우리에게는 이미 예수 그리스도의 소망이 있을 줄 믿습니다. 주님 배반하고 주님께 면목 없고 정말 세상 다 싫어서 깊은 절망의 심연 가운데 있던, 불행하다고 생각했던 베드로가 예수님 만나고 그 안에 있던 산 소망이 회복이 되었습니다. 그러면서 그는 말합니다. 여러 가지 시험으로 말미암아 잠깐 근심하게 되는 것을 도리어 기뻐하라. 어떻게 그 근심, 그 여러 가지 시험을 기뻐해야 합니까? 우리 예수님이 다시 오실 때 그 산 소망을 살아낸 그 사람들에게는 칭찬과 영광과 존귀를 주실 것을 기다리고 계시다는 거죠. 우리 예수님은 지금 저와 여러분이 결단하기를, 선택하기를 원하고 계십니다. 죽임의 세력, 죽음의 세력 앞에 굴복하지 않고 그리스도의 생명으로 이겨내길 원하고 계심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그리스도의 소망 속에 담긴 그 십자가를 바라보고 그 십자가를 붙잡고 사는 바로 그 사람은 여러 가지 시험 속에서 산 소망의 증인으로 살아가는 모든 성도들 다 되실 수 있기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